안녕하세요. 육아맘 크리에이터 마마루시아입니다. 오늘은 실제 오 성급 호텔에서 사용하는 향으로 만들어진 특별한 차량용 방향제 FAB 엠보스 레더 차량용 방향제 제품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FAB 엠보스 레더 차량용 방향제 제품은 수작업으로 만든 이탈리아산 천연 소가죽 소재의 차향제로 일상을 특별하게 만드는 독특한 분위기의 향기로 기분 좋은 하루를 선물해주는 고마운 제품입니다. 특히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오래도록 변치 않는 클래식 가구 같은 내 차 안의 인테리어 오브제가 되어주는데요. 저는 평소 장거리 출장을 많이 다니는 남편을 위한 특별한 선물로 준비했는데 곧 크리스마스 시즌이라서 소중한 분들을 위한 크리스마스 선물로도 정말 좋겠더라고요. 무엇보다도 직접 사용해 보았을 때 생각보다도 더욱 향이 고급스럽고 은은해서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제품이라서 소개를 꼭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은 FAB 엠보스 레더 차량용 방향제 제품 어떤 제품인지 소개해드리고 실제 사용해본 후기까지 함께 영상으로 전달해드릴게요.
마마 이지야 티비.
오늘 소개해드릴 FAB 엠보스 레더 차량용 방향제가 도착했고요. 사실 저는 남편이 일할 때 차에서 운전하며 보내는 시간이 많다 보니 도움이 될 만한 선물을 고민하다가 FAB 제품을 만나게 되었는데요. FAB 엠보스 레더 차량용 방향제는 여러 색상과 향기가 있어서 원하는 취향과 무드에 맞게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답니다. 색상은 classic camel, gentle black, cream beige, urban navy가 있고 향은 smooth wood, oriental citrus, cool forest, gentle patchouli가 있는데 저는 도시적이고 세련된 느낌의 어반 네이비 색상과 쿨하고 깊이감 있는 분위기로 상쾌하고 청량한 심연수림 숲속의 향기를 느낄 수 있는 쿨 포레스트 향기를 선택했습니다. 구성은 본체와 scent 카트리지, FAB 송풍구 클립, 범용 클립 하나로 설치 또한 송풍구에 클립을 끼워서 간단하게 가능한데요. scent 카트리지는 약 오에서 육 개월 발향이 지속되어 경제적이고 교체 시 향료가 손에 묻지 않아 깔끔하고 간편하더라고요. 무엇보다 마치 오 성급 호텔의 고급 라운지 소파에 앉은 듯 폭신폭신 편안하고 세련된 디자인에 최고 등급 이탈리아산 리얼 소가죽이 사용되어 고급스러운 질감과 감성이 물씬 더해진 제품인데요. 직접 사용했을 때 마치 완전히 다른 공간에 있는 듯 고급스러운 향으로 은은하게 차 안을 감싸줘서 더욱 마음에 들었던 FAB 엠보스 레더 차량용 방향제랍니다.
엄마 이지야 티비.
오늘은 FAB 엠보스 레더 차량용 방향제를 소개해드리고 실제 이용해본 후기까지 영상으로 함께 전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나요? 저는 이 제품 실제 오 성급 호텔에서 사용하는 향을 느낄 수 있고 세련된 디자인의 최고 등급 이탈리아산 리얼 소가죽 제품으로 가만히 보고만 있어도 기분이 좋아지는 아이템이어서 정말 좋았는데요. 특히 무엇보다도 scent 카트리지도 손쉽게 교체 가능하고 오래오래 발향이 지속되는 제품이라서 이번 크리스마스 선물로 강력 추천드리고 싶네요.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팹 엠보스 레더 차량용 방향제 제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영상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유용한 정보나 소개하고 싶은 제품이 생기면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마마 이지야 티비. 엄마 이지야 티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또 다른 영상도 한번 만나보세요.